한국 축구의 중심 K리그, 오늘은 서울과 부산이 만났습니다. 한번 보죠.
설명해 주시죠. 예.
어떤 선수들이 싸울까요? 고강민, 윤영선, 황현수, 윤종규 선수고요. 오스마르, 김원식, 정한민, 한승규, 조영욱 선수입니다. 원톱의 박주영 선수입니다. 최필수 골키퍼의 부산입니다. 이상준, 김동호, 김명준, 김문환 선수고요. 김정현, 박종우, 김승준, 이규성, 이동준 선수입니다. 허리가 두텁죠. 이정협 원톱입니다. 서울입니다. 박주영 선수가 코너킥, 첫 번째 코너킥. 박주영 길게 넘겨줬습니다.
기회죠!
헤더! 골키퍼 쳐냅니다.
오!
오, 시작하자마자 오스마르 선수의 머리에 닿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박주영 선수도 코너킥을 잘 찾았습니다.
네.
예, 뒤에 황현수 선수였네요.
아, 뒤에 그렇군요. 네, 그랬습니다.
예.
자, 왼쪽 앞으로 길게 밀어줬습니다.
어, 좋은데요?
자, 정한민 한번 접고 정한민 때립니다.
기회죠! 아우! 네.
골키퍼 맞고 나갔습니다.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아, 정한민 선수 지금 돌파 상당히 좋았었네요.
네,
좌측의 하프 스페이스 지점을 완전하게 침투를 잘 돌아 들어갔고요.
잘 줬죠.
그다음에 여기서도 공을 잡았을 때 침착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박스까지 공이 이제 배달될 경우가 좀 많아졌고요.
네.
자, 몰고 들어갑니다. 왼쪽 이정협 슛!
기회죠! 오!
골키퍼 쳐냈습니다. 와, 가장 좋은 슈팅이 나왔어요.
지금 이정협 선수가 순간적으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움직임도 너무 좋았고요.
네,
패스도 아주 정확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발로 접어놓지 않고 그냥 왼발로 때린 것도 좋았습니다.
네.
골키퍼도 잘 쳐냈고요. 아, 오른쪽 빠져들어가죠.
어, 자, 지금 좋아요.
이동준입니다. 발이 빠른 이동준. 이동준 두 명이 방어하고 있습니다. 박스 근처까지 접근. 오른쪽 밀어줍니다. 오른쪽.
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슛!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선제골.
오늘 이규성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 패스 좋았고요. 여기서 이동준이죠.
주고, 예, 이정협 선수가 이 패스를 준 게 너무 좋았어요. 좋았고, 이동준 선수도 여기서, 예, 그렇게 무리 안 하고 좋습니다.
네. 네.
부산 선수들이 굉장히 집중력 있게 마무리까지 지어냈습니다.
이규성 선수의 선제골입니다.
그 지금 서울이 부산의 이선 선수들이 횡으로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네. 네. 자, 박주영이 오른쪽으로 내주죠. 올라갑니다. 반대쪽 헤더!
기회죠! 오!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그러나 이미 핸드볼 반칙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박주영이 이제 조영욱 쪽으로 빼줬고요. 이 크로스가 날카로웠죠.
근데 지금은 부산 수비도 박주영 선수 한 명한테 너무 몰려 있었어요.
네.
반대쪽이 완전히 비어 있었죠.
네.
네, 이거는 팔에 맞으면서 뭐 아쉽게 되긴 했습니다만 한승규 선수가 저런 식으로 이제 공을 잡기 시작하면 그건 또 부산에게는 굉장히 골칫거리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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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라갑니다. 헤더 비어 있습니다. 두 번의 패싱. 지금도 간발의 차이로 놓쳤고요. 박주영 다시 뒤쪽으로 연결합니다. 문화쪽 헤더가 떴어요.
기회죠! 오! 자,
다시 한번 황현수. 자, 서울입니다. 부산의 수비라인 back four 간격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중앙 쪽 오스마르 왼발 오른쪽 비껴나갑니다. 측면 양쪽을 번갈아가면서 좀 노려봤어요.
뭐 이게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이기형 감독 대행이 어쨌든 이런 상황을 처음 겪는 게 아니라서 과거 인천 시절에 한번 겪었기 때문에 예.
네, 이천십육 년이었죠. 자, 이번에는 서울입니다. 박스 쪽으로 접근 한번 접고 왼발 왼발 슛!
기회죠. 아!
굴절됐습니다.
오!
걷어냈습니다. 김동우 선수가 황급히 걷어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왼쪽 완전히 열려있죠.
네, 잘 나갔죠.
그리고 각도를 좁힙니다. 오른발에 맞춰놓고 돌렸는데 굴절됐어요.
저렇게 패스가 빨리 나가서 탈압박에서 빨리 전개가 되면 숫자가 있는 게 나으니까 아, 미리 좀 내려왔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반대편 김영욱 쪽 오스마르 점프 흘러나간 볼을 윤종규가 때립니다.
오!
와, 완전히 드롭샷이 됐어요. 뚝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윤종규 반대쪽 크로스 박주영 떴습니다.
네.
박주영 머리에 맞았는데 떴어요.
미드필더를 내리면 분명히 수비를 할 때 숫자상으로 많은 숫자, 수비 숫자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건 맞는데 문제는 저렇게 상대에게 계속해서 포지션을 내주고 주도권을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지금처럼 패스가 느리면은 안 통할 거예요.
네. 자, 왼쪽 열어주죠. 오른발로 오른발로 아, 때리질 못하고 뒤쪽 내주는 박주영.
오!
그냥 또 때린 날카로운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한승규.
슛이 좀 위협적이다. 아니면 뭐 재치가 있다. 어, 이런 부분들은 한승규 선수 쪽이 확실히 좀 많이 나오네요.
네,
멀었지만 지금 아주 정확도를 우선적으로 보고 슛을 했고, 네.
네. 자, 윤종규 올려줬어요. 박스 안쪽 흘러나온 볼 조영욱 오른발 바깥쪽으로 스쳐나갑니다.
오! 네.
조영욱의 슈팅.
어, 좀 버텨주고 그 뒤에 박종호 선수가 아예 백 쓰리로 내려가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자, 이규성입니다. 오늘 골을 터뜨렸던 이규성 한복판 쪽 한번 접고 아, 반칙이 나왔군요.
자, 예, 이게 지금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었잖아요.
네,
왼쪽 편에 이제 오히려 공간이 비어 있었는데 거기를 볼 여유까지는 없었나 봅니다.
네. 오른발로 왼다리를 빠져나가면서 쳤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박종호 선수가 물러 서 있고요. 길게 도움닫기 거리가 길진 않아요. 자, 박종호입니다. 세트피스 상황. 자, 어떤 슈팅이 나올까요? 박종호 달려가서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우와!
박종호의 골입니다. 추가골. 아, 박종호 존이었는데요.
아, 이거는 큰 점수입니다.
네,
이게 지금 후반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굉장히 큰 점수인 게 프리킥 하나 얻었는데 이거 곧바로 골로 연결이 됐거든요.
네.
아, 예.
완전히 지금 구석을 찔렀어요.
이건 양한빈 골키퍼가 아마 이쪽으로 오겠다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주세종 선수 교체는 좋은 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는데 지금까지의 상황은 오히려 그런 상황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자, 역습입니다. 부산의 역습.
왼쪽에서 뒤쪽으로 내줬습니다.
잘 줬고요.
바로 오른쪽 때립니다.
슛 갈 수 있나요? 자, 오!
어우, 오른쪽에 살짝 비껴나갑니다. 이규성.
이 이동준 선수를 톱으로 그냥 두는 것만 하더라도 역습에 있어서는 좀 높이 오는 공은 이정협 선수가 받아주고 공간 쪽으로 길게 가는 공은 이동준 선수가 속도로 잡아주고 이래서 굉장히 오히려 편해졌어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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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승규! 이번에는 골키퍼 또 막아냅니다.
오!
오늘 최필수 골키퍼 몇 개를 막아내나요?
와, 슛이 나올 것 같지 않은 타이밍에
박주영이 여기서 잘 빼줬고요.
찰나를 보고 바로 때려버려요.
네.
그냥 딱 열렸다 싶으니까.
네.
백 쓰리를 사용하게 되면 결국 미드필드 숫자, 공격 숫자가 부족할... 어, 자, 윤주태!
네. 자, 가슴으로 떨고 넣고. 자, 또 막아냈습니다.
오!
골키퍼 정말 오늘 어, 신의 손이네요.
오늘 최필수 골키퍼 정말 좋은 선방 많이 보여줍니다.
황금손입니다. 네. 최필수 골키퍼의 활약은 정말 이 경기 이긴다면요.
대단합니다. 네네.
어, 역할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자, 조영욱입니다. 왼쪽에서 한번 접어놓고 자, 스피드의 균형을 이뤘습니다. 자, 오스마르가 따냈습니다. 바로 슈팅! 오, 지금도 한 박자 빠른 슈팅이 나왔어요.
오! 네.
윤주태.
윤주태 선수가 들어가서 확실히 활기가 있는 건 맞습니다. 활기가 좀 생긴 건 맞고.
그렇군요. 네. 자, 오스마르가 적극적으로 가담을 해서 공을 따줬고요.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높게 갑니다. 헤더!
자! 아, 이게 또 네.
아, 이게 또 걸리질 않습니다. 한 골 내기 정말 힘들군요.
그리고 오늘 세트피스를 할 때마다 황현 선수가 계속 잡힙니다.
위치가 워낙 뛰어나게 선정을 잘하고 있군요. 자, 박주영입니다. 박주영 직접 때릴 듯 하다가 오른쪽 열어줬습니다. 자, 주세종 한 번 잡고 왼발 왼발 깔아줍니다.
자, 기회죠!
비어있습니다. 슛! 또 막아내고 다시 한번 골키퍼가 또 막아냅니다.
와!
땅을 칩니다. 윤주태.
와, 이거는 박정호 선수가 태클을 시도를 한 게 너무 좋았었고 그 다음에 재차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선 또 최필수 골키퍼가 막아내네요.
네. 다시 뒷공간을 찔러주었는데 연결이 되지 않았고요. 자, 주세종 중앙 쪽 오스마르 쪽 깔아줍니다. 자, 박주영 돌면 때릴 수 있는데 돌질 못하게 밀어냅니다. 오스마르 깔아줬습니다.
그렇죠?
굴절!
오!
이번에는 굴절됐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참 어렵게 어렵게 한 골 만회 골이 나왔습니다.
서로 걷어내는 과정에서 여기도 역시 다시 잡는 거 좋았었죠?
볼까요? 자, 박주영이죠. 네. 박주영이 돌아서 뒤쪽 내주죠.
이게 슛이었는데
네, 박준강 거쪽. 어, 최종은
아, 이거는 걷어내려고 하다가 맞은 걸로 보이거든요.
네.
걷어낸다는 게 지금 정한민 선수 맞고 들어갔습니다.
아, 네.
이거 득점자는 어쨌든 정한민 선수가 되겠네요.
네, 최종 터치는 정한민 선수의 무릎 부위.
네.
오, 문 앞쪽, 문 앞쪽 내줍니다.
자, 기회죠!
비어 있습니다.
오!
오, 호물로의 슈팅, 골키퍼 정면입니다.
정확도를 생각을 하면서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던, 네, 그래서 양한빈 골키퍼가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문 앞쪽. 자, 조영욱 쪽이냐?
슛 가나요? 자, 가나요?
자, 박주영 끝까지 따라갔습니다.
네.
이동준 선수가 일단은 밖에 있고요. 자, 왼쪽 하나 줬어요.
네, 밖에 있어요.
자, 윤주태 올라갑니다.
기회죠!
자, 빗맞습니다.
아!
결정적인 슈팅이 또 빗나갑니다.
아, 이전에 본인 득점이 됐던 장면보다 더 좋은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거의 프리헤더였거든요.
네, 그렇죠. 바깥쪽으로 돌아나갑니다. 왼쪽 열어줬죠. 자, 시간은 계속합니다. 이규성 쪽으로 다시 호물로에게 빼줍니다. 공을 돌리고 있어요. 부산이 돌립니다. 빈치신 겁니다. 돌면 때릴 수 있는데요. 때립니다. 떴습니다.
네.
서울에게 필요한 골은 두 골이고요. 부산은 지켜야 될 시간입니다.
자, 좋은데요?
자, 윤주태 때립니다.
아, 네.
아, 논스톱 슈팅.
과감하게 한번, 네, 다이렉트로 때려봤는데, 그러니까 패스길도 본인들이 보일 텐데도 그리로 정확하게 잘 못 넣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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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주 오른쪽 열어줬죠. 자, 윤주태 다시 한번. 자, 중앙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자, 오!
때렸습니다. 어, 이게 또 살짝 빗나가네요.
한찬희 선수 투입한 효과가 저런 거죠. 그러니까 저런 슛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미 지금 시간이 추가 시간 돌입된 이후에 이런 슛들이 나오기 시작한 게 좀 아쉬울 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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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핀치싱코가 머리로 따냈습니다. 또 밀어냅니다. 주세종. 중앙으로 볼 투입. 바로 오른발 슈팅은 골키퍼 측면에서 막아냅니다. 최필수. 자, 한찬희입니다. 한찬희 오른쪽 조영욱 쪽입니다. 마지막 공격이 이어지나요?
자,
깔아줬습니다. 깔아줬습니다. 자, 줄 꽂혔습니다. 박스 안쪽.
아, 시간 지체가 너무 됐는데,
네, 뒤로 내주고요. 자, 먼 거리, 먼 거리. 자, 때릴 지점 찾습니다. 자, 마지막 한 방. 여기서 공을 뺏깁니다.
아, 결국 슛을 못 가져가요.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슛을 못 가져가요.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과 부산의 경기, 선수들이 다 쓰러질 정도로 혈투였습니다.